매일매일 이제 빛시더라고 팽이돌듯이 빙빙 돌더라고 어른이나는 따분한 벌레들이 야금야금 꿈을 좀 먹더라고 나는 자라 겨우 내가 되겠지 뿌리 자라난 어른이 될 테니 억지로라도 서야지 하는데, 그럼에도 저물적 하더라고. 어제와 오늘의 온도가 너무 달라서, 비행운이 만들어졌네. 내가 머물기에 여기는 너무 높아서, 한숨 자국만 깊게 드러났네. 에이. yeah, yeah. yeah. yeah.